안녕하세요, 게임감사입니다. 지난 시간에 이어서 마운트앤블레이드 투 배너로드 칸이 되어보자 계속 진행해보도록 하죠. 지난 시간에 이제 여기서 주변 산적을 좀 잡아달라는 퀘스트를 받았습니다. 퀘스트가 있죠. 그 오백오십 원을 준대요. 산적이 여기 있다는데 뭐 이 주변인 것 같아요. 근데 일단 당장 여기 해적이 보이잖아. 해적부터 잡아봅시다. 어, 우리 편이 있다. 항복하거나 죽어라 이놈들아. 공격.
Attack!
창기병도 좀 쓰시네. 우리 편은 뭐 한 명도 안 다쳤죠. 리노 영 점 이밖에 못 얻었어. 하지만 해적을 얻었구만. 쓰레기템 얻었고. 해적 팔 수 있는 게 다행이네요. 그럼 주변 상적을 좀 찾아봅시다. 어, Mountain Bandit 찾았다. 일단 상점에서 거래를 좀 하고. 우리 업그레이드 할 수 있지. Warhorse를 사서 이제 드디어 이 아처들을 이렇게 업그레이드 했습니다. Imperial 바꾸찰리. 쿠자이트가 더 싼데 얘네가 좋은 거겠지 뭐. 쿠자이트 라이더도 업그레이드하고 말이 더 필요해요. 라이더 업그레이드 됐습니다. 점점 거지가 되어가고 있어요.
이거 잡아줘야 됩니다. 한번 붙어보자, 산적들아. 공격.
Charge!
이놈들 말 타고 다니네. 한 명 쓰러졌어. 어, 뭐야 이거. 이야, 세다. 내 말인데. 한 명 죽었어. 와, 코달 tribal warrior 죽었어. 세상에. Brigand. 이제 센 놈들이랑 붙게 되네요. 야, 좋은 템을 준다 근데. Western Long Spear. Weapon tier 투. 나 weapon tier 오짜리 칼을 치고 있지. Flex, 아마를 갖고 있네. Battanian horse harness를 갖고 있는데 후졌군요. 그럼 이렇게 붙으면 조금 셀 것 같은데. 산속이고. 그래, 붙자. 한번 죽어라. 공격.
Kill them all!
싹 다 찍이라. 이번엔 또 잡놈들이잖아.
어, 한 명 또 다쳤네. 브리간드. 그 큰 템을 주는구나. 이건 뭐지? 트렁크. 헐. 저런 것도 갑옷으로 치는 건가? 퀘를 깼군요. 오, 돈을 바로 주네. 좋습니다. 아, 이제 명성을 충분히 얻었군요. 다시 돈을 벌면 돼요. 이거 참 웃기는구만. 일단 병력을 좀 소집합시다. 오씨. 돈 벌자, 돈. 돈이다. 오, 퀘스트를 깼어요. Rebuild your clan quest를 깼습니다. 이 네세스 볼리에 대해 말하면 돼. 오, 퀘스트를 오늘 깼군요. 좋습니다. 저장을 하고. 뭔 장점이 있는 거지? 병력 크기가, 아, 늘어났다. 세상에. 이제 엄청 데려다닐 수 있어. 태번에서 이제 prisoner 팔아야지. 에이, 짜다, 짜. 오, 해적 엄청 많네. 일단 나는 병력을 키우고 다시 싸우도록 하자. 해적들아. 막 해보러 갑니다. 아, 원래 이 제국 땅에는 이제 칸이 먹은 거죠. 대단하구만.
병력이 없어. 누가 싹 쓸어갔네. 쾌가 있습니다. Family feud. 아, 이거 한번 할까? 돈이 필요하죠 지금. 말은 안 팔고 저장 한번 하고 Family Feud 합시다. 저게 뭐냐면 이제 누가 사고를 쳤는데 가족 중에 그 사고 처리해주는 겁니다. 안녕하세요. 도움이 필요하시다던데 내 사촌이 사고를 쳤어요. 제가 뭘 할 수 있죠. 당신의 사촌을 지켜드리죠. 사고 쳐서 이제 사과하러 가는데 이제 상대 부족은 빡쳐가지고 사과를 안 받아줍니다. 뭐 하여튼 그런 퀘스트입니다. 하네키를 찾아가야, 하네키 마을에 찾아가야 돼요. 하네키 마을에 아카단 of 하네키. 하네키 마을이 어딨지? 하쿤. 아, 하네키 여기 있네요. 가봅시다. 이 war horse를 살 수 있나 좀 볼까? 음, stack war horse 파네요. 그것도 좀 싼 가격이구만. 좋았어. 이 정도면 거저예요, 거저. 삽시다.
업그레이드를 쭉 합니다. 돈이 없네 이제. 월급 줘야 되는데. 아씨. 캐를 빨리 캡시다. 지금 family feud 받은 상태인가? 받은 상태네. 그래서 이제 돈을 좀 가지고 그렇게 갑시다. 포도도 좀 팔고. 오케이. 돈이 또 생기니까 쓰게 되네. 하하하. 아, 드디어 업그레이드 다 했다. 좋습니다. 저장하고 하늘로 가봅시다. Talk. Self-respect. 뭔 소리일까? 아, 이게 뭔 소리야? 돈을 좀 더 갖고 가야 되나? 허허. 안 받아주는데 어떡하지?
아, 아이랑 먼저 얘기해야 되는구나. 우르사마이랑 얘기를 해야 되는구나. 우르사마이는 어디 있는 거지? 알트 누르면 보일 텐데. 아, 저 있다. 우르사마이. 오케이. 우르사마이 우리 파티에 들어왔습니다. 이렇게 하는 거였구만. 저장을 하고, 후, 심호흡을 하고, 병력도 좀 고용하고.
갑시다. 여기서 세이브. 그 다음에 말을 겁니다. You are not living here alive. 좀 들어보쇼. 기다려봐요. 당신 법 어기고 있는 거예요. 이 사람 설득해야 됩니다. 두 가지 방법으로. 먼저 이걸로 설득해 봅시다. 참이랑 멋이로. 내가 참이 좀 높거든. 나의 매력으로 오십구 퍼센트 확률 뚫어봅시다. Success 성공했어. 그 다음에 칠십사 퍼센트 되겠지. Success 성공했어. 말이 통합니다. 와, 성공했어. 말로 풀었습니다. 말로 푸는데 실패했으면 이 술주정뱅이들이 덤볐을 거예요. 위험했죠. 아, 돈을 벌었군요. 좋습니다. 이 사람이랑 사이는 안 좋아졌지만 말이 통한 세계란 걸 오늘 배웠군요. 네, 아, 오늘 진짜 길게 했네요. 퀘를 결국 깼습니다. 돈도 벌었고 이제 차근차근 또 해나가 보도록 하죠. 오늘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